안녕하십니까, 김선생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노드에 대해서 나는 노드, 파이 노드 보상을 최대한 많이 받는 방법을 생각해 봤는데, 요즘 한참 노드에 대한 그 관심이 많아 가지고 짧은 영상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보통 우리가 노드를 보상을 많이 받는 방법 중에 하나 몇 가지가 여기 보시면 lockup 보상, 네, lockup 보상이 있는데, lockup 보상은 최초에 그 등록할 때 lockup을 한 게 있고, 또 이 차로 어, migration 된 수량을 가지고 lockup을 네, 하는 경우도 있고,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하는 방법이 또 있지 않습니까? 네. 그래서 요걸 백, 천이백 퍼센트나 천사백 퍼센트까지 올릴 수 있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렇죠. 이 차 lockup을 많이 한다 그러면은 네, 백 퍼센트면은 가지고 실제로 제 주위에 이렇게 하는 사람이 두 사람이 있는데 백 퍼센트, 천 퍼센트, 천이백 퍼센트 하시는, 이렇게 올리는 방법하고, 또 다른 하나는 referral 팀인데, 사실은 referral 팀은 그렇게 많, 많다고 보지는, 그러니까 많이 모으더라도 그 여기서 보시면은 lockup 보상하고 노드 보상을 합쳐 가지고 스무 명 내외에 있는 사람이 노드 보상 칠, 팔십 있는 referral 팀에 칠, 팔십 있는 사람보다 많이 받기 때문에 referral 팀이 좋다고 생각은 하죠. 여기 이제 referral 팀을 모은다는 건 네, 그렇긴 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. 다른 방법은 이제 유틸리티 보상은 뭐 케이와이씨를 해주면은 한 영 점 삼, 이, 삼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게 있고요. 그리고 노드 보너스입니다. 노드 보너스는 그 다음 일단 제가 최대한 올리는 방법으로 생각하는 게 노드 보상하고 lockup인데, 사실 지금 현재는 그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노드 보상을 많이 받는 방법에 대해서 나는 그 다른 쪽에 이 자료를 가져와 가지고, 그리고 제가 몇몇 사람을 노드를 설치해 줬는데 그 사람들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
기본적으로 노드 보상 계산하는 방법은 노드 수, 조정 개수, 기본 채굴, 네. 요건 아까 좀 전에 했던 그 내용이고, 노드 개수는 크게 생각하면 이런 것 같아요. 씨피유 개수 그리고 가동 시간입니다. 가동 시간이요. 가동 시간은 구십 일, 삼백육십 일, 뭐 이 년간, 삼 년, 십 년. 네. 요, 요게 큰 걸 차지하는 것 같아요. 시간과 그리고 씨피유. 씨피유가 뭐 몇 코어냐에 따라 가지고, 예. 근데 여기서 표시를 코어 속도 이렇게 했는데 속도를 적용할 건지 코어를 적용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얘네들이 어떤 자료를 가져가지고 하는지를 모르겠지만은 일반적으로 코어를 많이 합니다. 기준을 많이 잡고 하기 때문에 크게 노드 보상을 올리는 방법은 이렇게 이제 어떤 그 경 아니면 하드웨어, 사실 이거는 고정적인 거지 않습니까? 내가 언제 설치했다, 그리고 어떤 컴퓨터를 어, 가지고 노드를 채굴한다. 예, 그러는데 이거 말고도 변수가 더 있습니다. 제가 설치한 사람들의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설명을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. 네, 보시면은 저희 여섯, 여덟, 그냥 여덟 개를 기준으로 그냥 대충 어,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뭐냐 그러면 위에는 최근에 설치한 거, 노트북으로 설치한 건 데이터가 사실은 체크를 못했어요. 근데 여기보다는 좀 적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설치래, 그러니까 말씀드렸잖아요. 노드는 설치 시간, 예, 설치일이 중요하죠. 시간과 요 thread, 요 컴퓨터 thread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꼭 그렇지 않은 예가 있기 때문에 이게 어, 저거다 저거다 할 수는 없겠지만은 제가 자, 그 어떻게 보면은 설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다를 수 있다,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. 또 오늘 이 자료를 만들었는데 오늘부터 뭐 일주일 간격으로 요 데이터 값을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또 보시면은 제일 작은 작게, 그러니까 이게 제일 적게 나오는 그룹이 이렇게 있는데, 최근에 이제 작년 시월, 십일월 달에 육 코어의 십이 thread의 에이치피 팔 세대 아, 육 코어 십이 thread 나오는 건데, 이걸 설치한 사람들은 대체로 이렇게 나옵니다. 이 점 팔에서 이 점 구 요 정도 나옵니다.
그리고 그 전에 아주 오래 전에 했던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, 아, 요 사람은 그렇죠. 이십이 년 이월 달에 설치했는데 씨피유가 두 개짜리고 코어가 이십사에 사십팔 thread입니다. 델의 티 칠구일공일인데 이 사람이 이십삼 점 구, 이십삼 점 이가 나오는데요. 이십삼 점 이에다가 이 사람은 lockup을 천이백 퍼센트인가 하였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일 점 팔 정도, 시간당 일 점 팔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최고량이. 그리고 어, 비슷한 시기에 시, 아, 예, 설치한 사람이 요 사람인데, 요 사람은 이 사람보다 좀 많이 나오죠. 비슷한 시기에 설치했는데 코어 수는 조금 작지만은 예, 그래도 많이 나오는데, 이 사람과 이 사람의 차이는 뭐냐 하면 요거 전용선이냐 아니면 공유기를 통해서 나오는 거냐 차이가 있습니다. 요 사람은 모뎀에서 직접 컴퓨터를 연결한 사람이고, 요, 요 사람은 모뎀에서 공유기를 통해서 연결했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는 그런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정확하게는 정확한 공식대로는 이게 돌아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사람은 사실은 예, 이십 코어에 사십 thread인데 십 점 칠이고, 이거 약간 이 사람은 처음에는 노트북으로 채굴 하다가 예, 기계를 이렇게 바꿨어요. 데스크탑으로. 그런, 그래서 이게 기간이 이렇게 좀 애매하게 됐어요. 왜냐하면 노트북에 있던 오에스를 이렇게 옮기다 보면 그대로 옮겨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중간에 이렇게 되는데, 그래서 이 사람이 기간을 요 사람하고 요 사람하고 예, 요 사람하고 비교했을 때 여기 훨씬 더 많이 나오잖아요. 이십 코어, 이 삼십육 코어에 칠십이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. 이건 공중이 통한 것, 통했는데 전용선보다는 더 많이 나오는 케이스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보기에는 뭐 네트워크 차이는 요게 많아도 작게 나오는데 이건 네트워크 속도가 아니겠나, 랜카드에 그렇게 이제 추측은 해보지만 정확하게 값은 모르죠. 그리고 이분은 예, 십육 코어에 백십이 thread를 하는데 십육 점 삼입니다. 이분은 이제 늦게 설치한 거죠. 늦게 설치했다고 보는 거죠. 예, 이 늦, 실제 늦게 설치해서 돌린 게 노드 보상이 십육 점 삼이 나오고, 이분은 작기 때문에, 때문에, 때문에 차이가 뭔지는 크게 잘 모르겠습니다.
어떻게 보면 요 부분이, 이 부분은 좀 작게 나오는 거죠. 그 차이는, 아, 요, 요 부분하고 차이는 뭐 공육이는 아니네. 공육이 통이고 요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왜냐 그러면 공육이가 아니고 전용성 형태로, 전용, 전용성 형태로 이제 하다 보면 하면은 아마 이게 달라질 수 있어요. 이상으로 올라. 그리고 뭐 특별한 건 없는데 기본적으로 예, 전용선을 썼느냐, 그리고 시간이라 그랬죠. 설치일이 빨리 설치했느냐, 이게 thread가 많냐 적냐. 그런데 이제 차이가 그런 게 있었습니다. 얼마 전에 이제 보상이 없던 그 이전과 이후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. 왜냐 그러면 이전은 사실은 어 저희 제가 아는 사람 중에 그 삼성 게임 노트북을 가지고 채굴하는 분이 있는데 거의 그분은 어 이십이 년부터 했어요. 그래가지고 채굴량이 이만 개 가까이 됐어요. 노트북으로 해도요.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게 이제 어, 슈퍼노드 적용한다 그러면은 이런 사람들이 많이 받지 않겠나 생각하는데 아직 뭐 발표된 건 아니면 적용되는 게 없어 보이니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어쨌든 제가 실제 설치한 사람들의 데이터를 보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대체로 요 사양 지금은 뭐 예상한 뭐 요 사양은 괜찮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. 얘도, 얘도 사실은 뭐 씨피유를 업그레이드 해도 되지만은 어쨌든 어 기본적으로 지금 성비가 제일 좋은 거는 뭐 이십에 이십, 사십 코어에 팔십 thread 정도면은 슈퍼노드 대열에 가지 않겠나. 그리고 전용선을 한다고 하고, 어쨌든 제가 뭐 예상은 그렇게 해보지만은 실제는 또 아닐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최고 큰 비, 그 이슈, 이슈라 해야 되나, 아니면 팩터 값은 요겁니다. 설치 일자랑 thread. 그래서 잘 노, 노드를 컴퓨터를 설치, 설치 그러니까 그 선택할 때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